정동원 씨에 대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어제 엘리베이터 안에서 낯선 남성에게 불쾌한 경험을 한 후 해당 남성은 현장을 빠르게 떠났다고 합니다. 이후 열두 시간 동안의 조사와 수색 끝에 경찰은 용의자를 찾아냈고 그의 진술은 모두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용의자는 자신이 정동원 씨의 안티팬이라 주장하며 그의 인기에 질투해 고의로 그를 괴롭혔다고 고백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정동원 씨의 팬들은 분노를 감추지 못하며 가수를 보호하고 공정한 대우를 요구했습니다. 이 사건과 관련하여 TV조선이 언급되기도 했으며 현재 경찰은 이 방송사와 사건 간의 연관성을 밝히기 위해 조사를 진행 중입니다. 이 사건은 많은 대중과 팬들의 주목을 받았고 많은 이들이 용의자에 대한 엄격한 처벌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에스엔에스를 통해 이 사건에 대한 의견이 쏟아지고 있으며 정동원 씨의 팬들은 TV조선 본사 앞에 모여 아이돌에 대한 공정한 대우를 촉구했습니다. 그들은 TV조선이 이 사건에 연루되어 있으며 남성 가수를 모욕하고 상처를 입히는 데 일조했다고 주장했습니다. TV조선은 공식 성명을 통해 이 사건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으며 오직 경찰의 조사에 협력할 것임을 밝혔습니다. 한편 경찰은 이 사건과 관련된 모든 이들의 책임을 가리기 위해 철저한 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정동원 씨는 이 모든 사태 속에서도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앞으로도 자신의 예술에 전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팬들의 성원에 힘입어 계속해서 최선을 다할 것임을 약속했습니다. 그 외에도 정동원 씨는 최근 음악 프로그램에 출연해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매너로 모두를 감탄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자신만의 색깔을 뽐내며 팬들과 대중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앞으로 그의 활동에 더욱 많은 관심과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